손이 진짜 빨라. 오. 아, 힘들어.
너무 괜찮은데?
이.
토닥토닥 사랑해요.
답이 왔어? 다을이는? 응? 다을이도? 여기 봐봐요. 이 진짜 많이 났어. 다을이 이, 이, 답이 이, 이, 이.
짜라라. 왜 이렇게 좋아해? 아이고. 다을이 엄청 울었어요.
뭐 먹는 거야? 물 먹는 거야?
아, 서준이야?
아.
배도라지.
내 친구들을 찾아줘.
오빠 육신이래.
노란 뿌잉 뿌잉 뿌잉.
가을이 하품해.
답이 좀 봐.
준아, 다비 뽀뽀, 아기 뽀뽀, 뽀뽀.
그냥 안 쳐놔도 되겠는데? 답이?
응?
어, 맞. <laughs>
저거 하네. 막 그렇게 막 낯을 가리는 것 같진 않네. 이 정도면 다 가리겠지 진짜.
그치.
낯가리는 애 여기 있어.
애기들 다 일로 와.
어, 그러니까 다 일로 와. 어구, 다을이.
서준아 뽀뽀.
뛰고 싶어가지고 다을이.
친구 뽀뽀. 친구 뽀뽀.
다을아 왜?
친구 뽀뽀.
이거 봐봐, 다을아.
사람 똑같네.
엄마. 어, 답이 여기 봐봐. 어, 이거 누구야?
응?
어? 이거 누구야?
왜? 서준이 나올 거야?
오, 손이 진짜 빨라.
<laughs> 다비가 나올 거야.
오. 어이구.
안아줘요.
가을아 울지 마.
안아줘요.
토닥토닥 해줘, 서준아.
토닥토닥 사랑해요.
다비는 진짜 언제 그리냐는 듯이 약간. 다다다. 이거 우리 형은 뭐든지 그릴 수 있습니다.
답이 왜 이렇게 안 웃어?
야, 팔을 이렇게 너무. 오빠
소리는 안 들려.
나보고 이런다 갑자기. 오빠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너무 고구마인데?
던지네.
응, 괜찮아.
던지고 또 보네.
너네 아침부터 왜 이렇게 귀여워? 다을이는 뭐 하는 거야? 너 얼굴 눌리고 있어, 다을아.
장난치는 거 봐.
맛있습니까?
응.
무슨 맛이에요?
나시고래.
나시고랭은 이건데?
뭐? 대상? 음정 불안의 백살인데 네가 무슨 대상이야! 양심이 안 찔려? 1등은 받아도 줄 알았어? 이건 내 거야. 청아예술제 대상!
얌전히 좀 있으면 안 될까? 다비야. 다을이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다비도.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이게 뭐야, 이거. 짠. 응. 이. 여기서 좀만 놀고 있어. 엄마 치우고 올게. 근데 이거는 사 먹이기도 그래가지고 요즘 매일 만들어 먹여서 이따 자면은 쌀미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다비랑 다을이 얌전하게 잘 놀고 있네. 다을아, 그거 만지지 마라.
응. 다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건 내가 묻고 싶은 말인데요. 도 실장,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일을 이 지경까지 만들어놨어요? 그런 대형 사고를 쳐놓고 이사장
다비야. 어디서 배웠어, 그 소리는? 이기기기기기기기. 우, 우. 조심해야 돼, 다비야. 야, 다비야. 안 되겠다, 그거.
저는 오늘 집에 청소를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주방이 설거지도 엄청 많고 주방이 아주 난장판이에요. 빨래도?
오늘도 역시나 빨래가 너무 많아요.
그거 무슨 소리야, 답이야?
맞는 사람이 잘한다면 진짜 잘한 거예요. 예. 보니까 진짜 진짜 제작에 참여하진 않았겠지만 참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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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20.
어떻게 된 거예요?